1.
Safe spot diamond.
블러드 블러드. 너무 아프다 처음.
Line on you.
이거 또 벌금이야 또. <coughs> 벌금만 한 게 없다.
AOE incoming. Run out.
다음에 역삼 조심해야 돼요. 양꾼님 복귀할 때.
Line on you.
이번에 아픈 타이밍 <clears throat> 전딜님은 제집 준비해줘.
Safe spot triangle.
Move to pillar.
5, 4,
전딜님 제집.
AOE incoming. Target you.
아파요. 방금 벽 까신 분들은 더더욱 아플 거예요.
Run out.
공대모진 역삼이에요. 다이아가 아니라. 지금 벽 까신 분들도 이따 아플 거예요.
Move to pillar.
Moon.
5, 4,
상계만 잡아.
AOE incoming. Target you.
1.
까셨던 분들은 많이 좀 아플 거예요.
Run out.
두 번째 까셨던 분. 공대모진 역삼이에요. 역삼. 다이아가 아니라.
Line on you.
Square.
이번에 벽 까시는 분들도 아파요. 나머지 분들은 세 개만 잡아. 본인 징 발 준비. 본인 징이죠.
AOE incoming. Run out.
왜? 공대모진 역삼 역삼. 뭔가 또 잘못됐나 본데? 일단 해봐. 발 조심해야 돼. 다음에.
이번에는 다 아픈 타이밍. 갠생기 다 켜야 돼요, 무조건.
AOE incoming.
갠생기 다 켜.
Run out.
아파요, 많이. 쪼드.
Line on you.
응, 윤혜야. 공대본진 역삼 역삼. 생스킬 조심해야 돼. <clears throat> 다이아 조심해야 돼, 다이아. 이번에도 아픈 타이밍이에요. 방금 벽 까셨던 분들은 더 아파.
Move to pillar.
많이 아픈 타이밍이에요. 깨질 때 또.
AOE incoming. Target you. Run out.
많이 아파, 많이 아파. 전부 아무나 줘요.
Safe spot diamond.
공대본진 다이아. 전부 아무나 주지. <laughs> 아무나 줘, 아무나 줘. 소련 줘요, 소련. <clears throat> 이번에는 힐러가 못 살리는 타이밍.
Move to pillar.
엔드 마무리.
AOE incoming. Target you.
어?